아주 좋은 기회가 생겨서 A7을 제가 타보네요. 제 드림카 중 하나였는데 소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누적 주행거리 75,000 정도 탄 21년식 A7. 진동이 좀 있네요.
이 차량을 저희에게 지원해 주신 분이 생각보다 차량 관리를 안 하시거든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 어디로 가야 좋을까요? 직좌우 추천받습니다.
좌.
자, 오케이.
저기 앞에 배달하시는 분 저거 너무 귀여운데요?
한번 찍어주세요. 아, 확실히, 예, 오토 홀드가 제 거 GV80 auto hold보다 이질감이 없네. 이거 스포츠 모드 어떻게 놓냐?
아, 스포츠 모드 여기서 S 뒤로 한번 더 당기시면은 앞에 계기판에 제 말 듣고 있는 거 맞...
그냥 기본 컴포트 모드에서는 별로 막 가속감이 없네요. 얘가 6기통 디젤인데 물론 달리는 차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3000cc 6기통 디젤 치고는 좀 약한 것 같아요. 코너링?
날카로웠나요?
이거 괜찮은데요?
노면을 제대로 읽을 수 있는 도로인데요, 여기?
근데 서스 진짜 괜찮다. 괜찮은데요?
저희가 그거는 좀 전에 GV80 콩콩이 타고 와서 <laughs> 죽을 뻔했어요. 밥 먹으러 갔는데.
아, 나 A7 처음 타고 별론 것 같은데 했는데 지금 다시 타니까 좀 괜찮네. 네.
근데 진짜 김 대표님 말대로 여기 노면이 거의 공사판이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 이런 데 가고 있거든요.
근데 괜찮은데요, 서스?
일부러 코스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, 여기?
이거 진짜 괜찮다. 차 괜찮다. 핸들링 상당히 부드럽네요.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는 것인가? 안녕하십니까, 나비드컴퍼니 김용우 대표입니다. 저희 오늘 아우디 A7 차량 시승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운전해 볼 겸 그리고 좀 살펴볼 겸 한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일단 오면서 잠깐 운전을 해봤는데 굉장히 차량이 좋아요. 핸들링도 코너링도 가속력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일단 뭐 대형 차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뭐 살펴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외관부터 얘가 21년식인데 신형이랑 지금 거의 같은 모델이죠? 외관이 아직 페이스리프트 전이니까 보면은 엄청 예뻐요. 이 라이트도 저 웰컴 세레모니가 있어가지고 탈 때마다 기분이 상당히 좋다.
여기 센서 이렇게 딱 달려 있고요. 아우디. 그리고 이제 아우디가 유명한 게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이죠. A6 모델이랑 그 아래 모델들은 전륜구동차 혹은 사륜구동 들어간 콰트로 모델, 이렇게 좀 모델명이 나뉘는데 A7부터는 무조건 기본 콰트로가 들어가요. 지금 출시되는 차는 가솔린 그리고 디젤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추가돼서 총 3가지 연료로 이제 출고가 되고 있는데 무조건 콰트로가 기본이다. 거기서 뭐 45, 50, 55 이런 식으로 옵션이랑 엔진 출력에 따라서 모델명이 좀 변화 뭐 되고 가격이 조금 차이 나는 건 있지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이 아마 기본 모델일 거예요. 디젤에서 45 TDI 하면은 차량가 9천만 원 후반대일 거예요. 여기에 휠 19인치 심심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차급을 생각하면 19인치가 그렇게 큰 휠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보면 여기 S라인이라고 배지도 들어있고요. 차가 좀 더러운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A7이 이게 스포츠 세단이라고 해가지고 유리가 frameless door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. 이중접합 유리 2개 해가지고 소음을 최대한 줄이고 있다. 앉아보면 아우디, 벤츠, BM 이렇게 독 3사 중에 같은 연식 대비 내부가 제일 좀 단조롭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아우디는 좀 심플해요, 많이. 보면은 여기 나오는 그런 내용들도 그렇고 뭔가 깔끔한 것 같으면서 조금 이제 심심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
근데 김 대표님, 저희가 여러 차량들 신차를 출고하면서 이제 버튼들을 다 눌러봤잖아요.
네.
이 버튼을 눌러봤을 때 저는 아우디가 제일 쫀쫀한 것 같거든요. 눌러보세요, 직접.
오, 무슨 햅틱 그거 같네요. <laughs> 괜찮은데요?
그거랑 그 위에 있는 버튼들 있죠? 위에 상단에 있는 눌러보세요.
네.
톡톡 튀기거든요.
괜찮은데요? 터치감 괜찮다 느낌이 있어요. 으짜, 뒷자리 한번 보겠습니다. 사실 공간성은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뭐 좁진 않은데 넓지도 않다. 이게 뒤에가 잘려있는 쿠페 라인이어가지고 머리가 여유롭진 않고요. 뭐 닿지는 않지만 그다음에 이제 좁지는 않은 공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A6, 7이 좀 비슷한 마다라고 치면은 A7에서는 조금 이 차급 대비 그래도 좀 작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다면 A6에선 넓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뒷자리에 열선이 터치로 들어가 있습니다. 앞에 있는 그 디스플레이랑은 터치감이 좀 다르네요. 얘가 좀 더 약해요.
누르는 버튼마다 틀려요.
네.
단점으로는 이제 아우디 타시는 분들이 그랬어요.
네.
이 버튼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거든요.
네.
근데 다른 사람들이 차량에 탔을 때 뭘 계속 누른대.
네.
한번 눌러보면 소리가 중독이어서 계속 누르신대. 그게 단점입니다.
틱틱틱틱. 네, 틱틱틱틱 소리도 나고. 아, 그리고 이제 A7 같은 경우에도 윙이 달려 있어요. 마치 뭐 파나메라 이런 차량들처럼 일정 속도가 되면은 얘가 이제 올라오는데 아마 차에서도 버튼으로 올렸다 내렸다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제가 누른 건 아니고 그냥 왔는데 올라가 있어서 말씀드려봤어요.
제가 눌렀습니다.
아 그래요? <laughs> 트렁크 공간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꽤 큽니다. 꽤 커요. 생각보다 큰데요? A7. 지금 A7 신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라인업이 나오고 할인 조건이 꽤나 괜찮아요. 거의 전 모델 1,000만 원 이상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A7이랑 동급 차종이라고 한다면 벤츠에는 CLS, 이제 BMW는 뭐가 있죠?
비슷한 가격대로는 6 시리즈가 있어요. 대신 근데 성격이 너무 틀려서.
그쵸? 외형만 놓고 보자면은 벤츠 CLS, 아우디 A7, 그리고 이제 포르쉐 파나메라 좀 이런 라인업인데, 그 중에서 가격면은 A7, 실용성도 A7이 제일 나을 거예요. 파나메라로 가면 차값이 너무 비싸고, 이제 벤츠 CLS 같은 경우에는 아마 A7보다는 옵션이 조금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안 대표님, 단종된 모델이지만 조선의 파나메라도 있습니다.
예. 네. 스팅어요?
네.
스팅어보다는 A7이지. 에이, 그걸 어디다 비벼. <laughs> 하여튼 좋습니다. 디젤, 가솔린 두 엔진이 다 나오는데 둘 다 이제 6기통 엔진이어가지고 주행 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다른 차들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. A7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후방 카메라가 좀 어지럽다. 광각 느낌이라 좀 멀미나는데 이거? 뭐 소음이나 잔진동은 있지만은 디젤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이거 55 TFSI 가솔린 모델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.
명차예요.
그쵸?
예.
괜찮을 것 같아. 아, 그리고 아우디 이거 A7이 외관이 너무 이뻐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무엇보다 이거 핸들링이 진짜 괜찮아요. 엄청 부드러워.
맛있다.
맛있어. 부드러워.
아우디도 할인 정책만 조금 더 잘했다라면
예. 아우디 할인 정책이 좀 웃기잖아요, 얘네. 월초에 잠가두고 이제 월말 돼야지 좀 푸는.
어때요?
확실히 달리는 차는 아니다.
근데 꼭 타보고 싶은 차가 아우디에서 SQ8.
SQ8이요?
네, 8기통.
저는 R8이랑 RS7 한번 타보고 싶네요. 어떤 느낌일지. 멈출 때도 되게 부드럽고 브레이크를 끝까지 멈출 때 보면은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울컥 하는 거는 어쩔 수 없나 보네.
나비드컴퍼니.
내 차 사는데 사줄 거 아니면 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라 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. 제 주위 사람들한테. 제가 탄 차가 좀 그러니까. <laughs> 이제 살짝 뭐랄까 이